안녕하세요. 하얀운동화의 크리에이터 제이입니다. 지난번 일곱 가지 변화 영상은 유익하게 보셨나요? 전작인 오스모 포켓 원과 비교해서 많은 점들이 좋아졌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다양한 기능과 좋은 화질을 담을 수 있고 콤보 구성에 함께 오는 멀티 핸들을 사용하면 일 인 크리에이터들에게 더욱 최적화된 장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는 있지만 불편하거나 아쉬웠던 점이 없을 순 없겠죠? 이번 영상은 몇 개월간 오스모 포켓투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좋았던 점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들을 정리해서 장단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제작 및 제품 지원 없이 순수 내돈내산한 솔직한 리뷰 영상을 구성했으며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제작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몇 달 동안 포켓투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가장 편리한 점은 휴대성이라고 생각됩니다. 필수 및 추가 구성품들이 작은 공간에 다 들어가서 큰 장비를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서 좋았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촬영 중 주변에 필요 이상의 위압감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좁은 공간이나 테이블에 쉽게 설치 가능해서 촬영 진행이 빨리 되는 점도 좋았습니다. 작은 크기 때문에 좁은 공간을 찍기에도 무척 유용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했고 필요에 따라서 이백사십 또는 백이십 프레임의 슬로우 모션까지 촬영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많은 크롭 센서의 영상기기들이 저조도에서 취약하지만 포켓투는 어느 정도의 노이즈만 있었고 완전히 사용 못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에이치디알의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옵션이 있다는 것도 좋은 점이었습니다. 포켓투의 넓어진 화각은 여행이나 일상의 브이로그를 촬영하는데 나쁘지 않은 화각을 가지고 있고 상황에 따라서 별도의 렌즈 어댑터를 부착해서 더 넓은 화각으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 어댑터는 자석 방식이라서 약간의 움직임은 생기겠지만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했습니다. 액션캠과는 다르게 기계식 안정화를 이용하는 영상 장비라서 짐벌을 이용한 여러가지 촬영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타임랩스나 하이퍼랩스는 물론 spin shot, dolly zoom, 에프피브이 등 여러 상황에 맞게 다양한 영상을 구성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스마트폰과 연결을 하지 않아도 거의 모든 기능들을 포켓투 자체에서 설정할 수 있는 점도 좋았습니다. 메뉴 구성에 익숙해져야 하는 부분이 있지만 기계 자체에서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점은 사용자의 입장에선 굉장히 편리하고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패키지에 들어있는 작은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짐벌을 조정할 수 있다는 점, 버튼 하나로 사진과 동영상 모드를 전환할 수 있다는 점, 짐벌의 촬영 모드를 바꿀 수 있는 점은 사용하는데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이번에 multi-handle을 통해서 포켓투의 확장성이 좋아졌다고 생각되는데요. 무선으로 포켓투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점 외에 multi-handle의 삼각대를 장착할 수 있으며 유무선 마이크를 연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용 무선 마이크를 통해서 녹화를 시작할 수 있어서 일 인 영상 제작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디제이아이에서 출시된 셀피 스틱으로 연결해서 조금 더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자식 이미지 안정화가 아닌 기계식 이미지 안정화를 지원하고 있어서 조금 더 부드러운 이미지 촬영이 가능했으며 저조도에서 잔떨림이 없었고 전자식 안정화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어색한 영상의 움직임도 덜해서 좋았습니다. 비교에 사용된 인스타 삼백육십의 제품은 별도의 플러그인이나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안정화된 영상을 사용할 수 있었지만 포켓투는 촬영 후에 영상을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마이크의 선택사항이 다양한 점들도 좋았습니다. 기본 내장된 마이크는 전면, 전후면, 전방향의 녹음 설정이 가능했고 그 음질도 일반 사용자가 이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영상의 목적에 따라서 multi-handle을 통해서 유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었고 무선 마이크에 핀 마이크 등의 유선 마이크를 연결할 수도 있었습니다. 무선 마이크의 수음 거리가 아주 멀진 않았고 장애물들이 있는 경우엔 수신이 원활하지 않은 점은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얀운동화의 크리에이터 제이입니다. 야.
포켓투는 전작과 같은 팔백칠십오 밀리암페어인데요. 개인적인 경험상 한 시간 동안 짧은 영상들을 계속 촬영했을 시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배터리가 남아서 충전하면서 촬영을 이어갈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다만 삼각대 어답터나 multi-handle을 장착했을 때 유에스비-C 케이블을 연결하는 방향이 달라지고 충전 시 약간의 발열이 발생했습니다. 제조사에선 촬영 중 충전을 하면 기기의 수명이 줄어드는 원인이 된다고 하니 이 점을 유의하시고 급한 경우가 아니면 완충이나 기기의 전원을 끄고 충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아홉 가지 장점만 들었을 땐 완벽한 카메라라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요. 이번엔 실제 사용하면서 개인적으로 느낀 단점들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되는 점은 좋았지만 특정 모드에서 해상도 및 여러가지 제약이 있었습니다. 이백사십 또는 백이십 프레임으로 촬영 시에 텐에이티피의 풀 에이치디로만 촬영이 되었고 화질도 포케이에 비해선 좋지 않았습니다. 하이퍼랩스로 촬영 시에는 포케이가 지원이 되는데 타임랩스로 촬영 시에는 포케이가 지원이 안 되는 점도 좀 의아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 시에 쉽게 발열이 발생하는 점도 있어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오래 촬영하시는 분들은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초에 있었던 펌웨어 이후에는 포켓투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스토리 모드가 생겼는데요. 미모 앱에서 지원하는 스토리 모드와는 기능이 달라서 다른 이름으로 변경하고 에프피브이나 tilt locked가 있는 짐벌 모드에 포함시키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모 앱으로 연결 시엔 백이십 프레임만 지원되어서 이백사십 프레임을 설정하려면 포켓투에서 직접 변경해야만 하는 부분은 불편했습니다. 그 밖에 미모 앱의 스토리 모드로 촬영 시엔 풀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만 지원해서 별도의 설정을 변경할 수 없었고, 촬영된 영상은 포켓투가 아닌 스마트폰에 저장되는 점도 불편했습니다. 기기 자체에서 설정값을 바꿀 수 있는 점은 좋았지만 실제로 사용하면서 작은 엘시디 화면으로 조작이 쉽진 않았는데요. 세세한 메뉴들을 자유자재로 조정하기엔 메뉴 구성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했고, 작은 조이스틱으로 메뉴를 이동하거나 바꿀 수 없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작은 화면으로만 액티브 트래킹의 피사체를 선택하는 게 쉽진 않았고, 정교한 선택을 하기 위해선 조이스틱이 사용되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조이스틱 옆에 버튼으론 사진과 동영상 이 두 개의 촬영 모드만 지원되는 점은 불편했고, 추후에 펌웨어로 더 많은 기능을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켓투 자체에서 액티브 트래킹을 지원하는 점은 많이 기대했었는데요. 오즈모 모바일 포와는 달리 포켓투의 액티브 트래킹 삼 점 영은 개인적으로는 불안정하게 느껴졌습니다. 몇 번의 펌웨어가 있었지만 물체를 추적하는 동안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 갑작스러운 오작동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포켓투의 하드웨어 프로세서 때문인지 소프트웨어의 문제인지는 의문이 드는 부분이었고 빨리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 시 풀 에이치디에선 액티브 트래킹이 되었지만 포케이에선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촬영 중에 짐벌이 돌아가는 각도는 좌우가 다른데요. 오른쪽으로 돌렸을 땐 이백칠십 도 이상 돌아가지만 왼쪽으로 돌렸을 땐 구십 도 정도까지만 돌아가는 게 불편했습니다. 물론 포켓투를 돌리면 되겠지만 타임랩스나 왼쪽으로 지나가는 피사체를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촬영할 수 없고 오른쪽으로만 촬영해야 한다는 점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촬영 중에 일정 각도가 넘어가게 되면 짐벌의 위치를 다시 센터로 했을 시에 정면이 아닌 후면의 중심으로 돌아오는 점도 불편했습니다. 스마트폰과 연결 시에 두꺼운 케이스를 끼우고 있다면 포켓투와 연결하는 게 어려운데요. 몇 가지 특정 기능을 위해서 스마트폰의 케이스를 벗기고 라이트닝 단자로만 연결된 상태에서 촬영해야 하는 점은 불편했습니다. 스마트폰과 포켓투를 단단하게 연결해주는 별도의 구성품도 있지만 연결잭이 조금만 더 길었다면 번거롭게 스마트폰의 케이스를 벗기지 않고 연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었습니다.
포켓투의 케이스에 작은 구성품들을 함께 보관할 수 있는데요. 처음 구매했을 때는 괜찮았지만 사용할수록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분리되어서 분실될 우려가 있었습니다. 본체를 케이스에 넣을 때도 전원 버튼이 케이스 안쪽을 향해서 넣어야 했는데요. 전원 버튼이 민감해서 살짝만 건드려도 짐벌이 켜지면서 경고 메시지가 떴었고, 오른손잡이라서 왼손을 이용하거나 짐벌을 뒤집어서 넣는 게 개인적으로는 불편했습니다. 요즘 나오는 액션캠 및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기본으로 되는 생활방수가 안됩니다. 짐벌 카메라의 열을 빼주는 곳, 메모리 카드 슬롯, 조이스틱 연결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C 연결 단자들이 있어서 아직은 방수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별도의 방수 케이스가 있지만 엘시디 설정을 변경하기 어렵고 멀티 핸들을 고려하지 않은 디자인이라서 아직은 제약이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함께 구매한 작은 삼각대는 휴대성은 좋았지만 설치하기엔 살짝 불편했습니다. 삼각대를 펼치는 방향과 본체에서 탈착하는 방향이 같아서 펼치는 도중에 다시 반대 방향으로 조여줘야 하는 경우가 자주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기본 구성에서는 안정적이었지만 멀티 핸들을 장착한 후엔 무게중심이 높아져서 조금만 밀어도 카메라가 넘어지는 부분은 촬영 시에 주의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지난번 일곱 가지 달라진 점에 이어서 포켓투의 솔직한 장단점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몇 가지 불편한 점들과 주의할 점들을 알고 사용한다면 활용도가 높은 소비자용 영상기기라고 생각됩니다. 약간 복잡할 수도 있는 포켓투의 이런저런 기능을 연습하다 보면 어느샌가 우리의 일상을 담는 작고 유용한 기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 오즈모 포켓 시리즈에서는 여러가지 액세서리와의 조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솔직한 리뷰를 전달하기 위해서 제품 협찬이나 제품 광고 없이 몇 달간 실제로 사용하면서 리뷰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구독자분들의 많은 응원이 있으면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슬기로운 구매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하얀운동화의 크리에이터 제이였습니다.